자, 16번입니다. 다음 부등식의 영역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어라. 이거 뭐 하나씩 보입니까? 직선, 직선, 원, 그지? 뭐 이름 써줄까? 직선, 직선, 원, 그잖아. 그럼 원부터 좀 그려주면 중심이 0,0이고 반지름 1 보이죠? 이렇게. X축 대충 그리고 있습니다. Y축 원래 못 그리죠? 반지름 1 이렇게 됐죠? 원 다 그렸고, 요 왼쪽 직선부터 그려보면은 이 왼쪽 이 직선은 이제 y는 2x지. Y는 이제 2x는 0,0을 지나면서 1,2를 지날 거니까, 와우, 아, 죄송합니다. 생각대로 잘 안되네. 대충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됐죠? <laughs> 그 다음에 이 직선은 얘는 y는 마이너스 x죠. 그럼 0,0을 지나고 2, 4, 4, 4, 그지? 2, 4, 4, 4. 그럼 어떻게 그려야 돼? 아, 죄송합니다. 흰색이어야 되는데 아깐 잘 그렸는데 죄송. 다시. 됐죠? 이렇게. 그럼 뭐 함수 줄까? 얘는 y는 마이너스 x, 얘는 y는 2x, 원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. 그 다음에 여기까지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로 나타난 부등식의 영역이니까 쉬운 점 하나를 선택한다 이거지. 쉬운 점 하나를 선택한다. 쉬운 점 뭐 있노? 요런 거 해볼까? 2,0. 여기 쉽네. 2,0. 다 2,0을 좀 대입을 해보면요. 여기 2,0 대입하면 얼마 됩니까? 4 곱하기, 그지? 여기 2,0, 2 곱하기, 그지? 2, 4, 0이니까 여기 뭐 3이가. 그럼 무조건 양수니까 이쪽 영역이 해당이 된단 말이지. 그럼 이쪽 영역이 해당이 된다는 것은 좀 굵게 나오는 거 없나? 이렇게 여기 된단 말이죠. 그죠? 그럼 이 녀석과 접하는 부분 안 되고, 그지? 안 되고, 그지? 안 되고. 한 칸 건너서 접하는 애들. 아, 여기도 되네요. 여기, 그지? 그 다음에 얘들과 접하는 것도 여기랑 여기 안 되고, 안 접하는 거 여기. 지금 알아볼 수 있나 모르겠다. 이렇게. 아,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. 이쪽. 아이고, 이쪽 전체. 그 다음에 이쪽 전체 아까. 그지? 그 다음에 여기. 여기하고 요 밑에 피자. 그죠? 됐습니까?